안녕하세요. 유아교육학 학사학위 취득 4단계 파이널 특강을 맡은 유아리입니다. 네, 우리 유아교육론 1강 공부 잘 하셨습니까? 아무래도 강의를 계속 이어서 들으실 것 같아요. 맞죠, 선생님들? <laughs> 네. 자, 최종 정리는 이어서 하는 게 조금 더 효과적일 수 있겠네요. 그쵸? 자, 예습. 별도로 없었음. 자, 준비물 확인할게요. 유아교육론 저서, 이론반 저서. 네, 이론반 저서 준비됐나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빨간 펜, 오케이, 준비됐나 보시고요. 자, 1강에서 우리는 자, 교육과 유아교육의 개념에 대해서 첫 번째 공부했고, 두 번째는 유아교육 사상에 대해서 같이 공부했죠. 자, 세 번째 강의로는 맞습니다. 3장 내용 영유아 발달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오늘 2강에서는 어떤 내용으로 공부할지 먼저 화면으로 살펴볼게요. 2강은요, 역시 우리를 응원해주는 합격 공부 마음다짐 살펴보고, 자, 4, 5, 6, 7장을 같이 공부합니다. 자, 우리 아이들에게 지도를 해야 되는 전체 교육의 경험 총체인 유아교육 과정. 자, 그 다음에 주체, 교육의 매개체죠. 교육의 주체는 우리 유아들이라면 교육의 매개체인 우리 교사에 대한 이야기. 자, 여섯 번째는요, 유아교육 기관을 어떻게 운영해야 하느냐, 시설 설비부터 부모와 지역사회 협력까지 유아교육기관 운영관리 같이 공부하고요. 자, 마지막으로 유아교육에서 중요한 교사가 또 가정에도 있어요. 누구죠? 그렇죠. 바로 부모죠. 그래서 부모 교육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총 4가지 장에 그 체계를 잡고 그리고 전체 내용에서 중요 부분들을 다뤄보도록 할게요. 자, 본 강의 공부하기 전에, 본 내용 공부하기 전에 합격 공부 마음다짐 보러 갑시다. 자, 오랜만에 등장할까요? 뾰로롱. 네, 선생님들께 지금 우리 EBS 방송 쪽에 올라가 있는 사진이 정확한 실물이 가깝지 않다 이래서 실물과 좀 가까운 정말일까요? 네, 사진을 넣어드렸어요. 바로 유아리죠. 네, 자, 유아리가 뭐라고? 네, 맞습니다. 시를 하나 넣어드렸어요. 자, 파이널 강의 4단계 지금 들으시는 우리 선생님들은 상황이 어떨까요? 또 심정은 어떨까요? 우리가 상당히 바쁜 시기죠, 지금이. 그래서 사실은 사담하지 말고 강의만 막 해야 되는 시기죠. 그리고 다다다다 강의로 정리를 했죠, 1강에서. 네, 그렇게 바쁜 시기지만 한 번은 우리를 스스로 좀 치유하고 가면 좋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편안하게 눈 감고 들으셔도 좋고요. 아니면 함께 낭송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 중에 한 가지죠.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자, 이 시를 전해드리는 이유는 아마 지금 4단계 파이널 특강 강의 들으면서 부족해서 속상해요. 아니면 조금 더 열심히 했으면 좋았을 걸 그랬어요. 라는 후회하는 마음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우리 선생님들께서 조금 부족했을 수도 있고요. 그쵸? 그리고 완성도, 공부의 완성도가 조금 낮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네, 올해 4단계 시험을 보기 위해서 지금까지 애쓴 우리 선생님들은 아주 예쁩니다. 그러니까요, 제가 전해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무리 좋은 꿈도요, 자기 자신보다 소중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자책하지 말고, 네, 디스하지 말고, 네, 자책하지 말고, 스스로 좌절하지 말고, 우리가 시험장 가는 날까지 또 시험장 가서도 최선을 다해서 네, 끊임없이 반복하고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네, 마무리를 잘하자, 이런 의미로 시를 전해드렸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공부하러 갑시다. 자, 조금 빠른 거 알고 계시죠? 자, 공부법은 맞습니다. 쓰는 거 과정이 아니죠. 파이널 특강은. 그래서 서브 자료, 족보 자료 받으셨죠? 저는 합격 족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전체 책에 잡아드린 합격 족보 자료 가지고 같이 강의 들으시면서 표시만 합시다. 자, 표시만 해서 부족한 부분, 잘 모르는 부분만 표시해서 모르는 부분은 강의가 끝나고 복습, 그렇죠? 이론서 가지고 다시 한번 해당되는 내용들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자, 이제 출발해 볼까요? 자, 첫 번째 내용이죠. 자, 유아교육 과정입니다. 개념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되겠죠. 자, 유아교육 과정이 뭐니? 라고 묻는다면 전인적인 성장 발달을 위해서 제공하는 계획적인 경험 전체를 말합니다. 자, 범주는요. 유아교육 과정의 범주는 일어난 것, 경험의 총체, 또 교수 계획, 교수 요목, 프로그램으로 분류할 수 있겠죠. 자, 이러한 유아교육 과정의 특성은 아이들에게 제공하는 경험의 총체죠. 따라서 유아 중심이어야 되고 융통성을 가지고 변경이 가능해야 되고 또 결과보다는 성적보다는 뭐가 중요해요? 성적을 만들어내는 과정을 중시해야 되겠죠. 과정 중시. 그리고 5개 영역 또 발달 영역의 통합을 강조해야 되겠죠.